올해는 괜찮습니다. 합의 드는 해예요. 합의 드는 해. 근데 상반기 안 풀렸다. 중반기 지나가면서 풀린다고. 분명히 풀린다고. 올해 괜찮다고. 안녕하세요. 인천의 금대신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스님. 이번에 2000 하반기 우리 개띠분들의 운세를 알아볼 건데 개띠분들 좀 과연 어떤 운세를 또 하반기에 가지게 될지.
개띠분들 지금까지 고력도 많고 힘도 많이 들었다. 한 3, 4년간으로 보여요.
음, 음,
3, 4년간 다 힘들어 보였어요. 힘들어 보였는데 뭐 초반에 뭐 20대 초반이나 이런 사람들은 해당이 안 되겠지만 뭐 30대 이상으로 갈수록 개띠분들이 한 3, 4년간 좀 힘들었던 수준으로 보이거든요. 많이 자기 운세가 하락이 됐고 있는 게 있으면 남을 퍼줘야 되고 남을 퍼줬으면 못 받아들이고 이런 수가 있었거든요.
음, 음, 음,
올해는 괜찮습니다. 합의 드는 해예요.
음,
합의 드는 해. 임인년에 합의 들어서 내가 그래도 살살살살 내가 뭐 풀렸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어.
음,
풀린다. 근데 상반기 안 풀렸다. 중반기 지나가면서 풀린다고.
음,
분명히 풀린다고. 올해 괜찮다고. 20대 29살 직장에 이동기가 있어요.
음,
이동이 있지만 나쁜 악수를 두는 수가 아니야.
음,
좋은 수를 옮겨가도 좋은 수로 옮겨가는 수지 나쁘게 옮겨가는 수가 아니거든요.
음,
악수를 두는 해가 아니야. 29수에는 들어있어도 9자에는 들어있어도 뭐 올 해운년에 뭐 개띠가 나쁘다. 뭘 조심해라. 물론 조심해서 나쁠 건 없지만 금전적으로도 플러스가 되는 한 해고요.
음,
직장 생활하면서도 인정을 받는 한 해고요.
음, 오, 오,
금전적으로 괜찮아요. 다 이 개띠들이 올해는 다 그래도 물 만난 물고기다 하거든요.
어,
좋은 띠예요.
오,
그래서 이제 또 41살도 뭐 여지까지 뭐 내가 여지까지 싱글인 사람 있어. 싱글인 늦게까지 싱글인 사람들, 그런 사람들 내가 만나서 내가 또 뭐 좀 집안을 견고하게 둘이 뭐 우리 같이 평생 살아볼까?
음,
하는 수도 있고 요런 수가 있어 보여요.
음,
41살은 내 이제 돌고 돌아서 내 짝을 만났다 하는 수가 좀 보이거든요.
음,
요 수가 보이고 53살 개띠가 제일 고력이 많았던 걸로 보여요. 요 띠들은 고생을 좀 많이 했다 싶어. 이 띠는 젊어서부터 어려서부터 파란만장했다라고 많이 보여지거든요.
음,
뭐 진짜 금수저 타고 나기 전에는 자기 혼자 힘으로 살아내느냐고 무지무지 고생한 사람들 많습니다.
음,
근데 지금부터 올해부터 운 들어왔어요. 지금부터 올 내년도 좋고요. 운기는 계속 갖고 가요. 금전의 운기는. 그래서 이 사람들 걱정거리 있던 거는 그래도 한 가지씩 한 가지씩 해결이 돼서 올겨울이 되면은 그래도 내가 이렇게 그래도 나 이만큼 걱정했는데 아 그래도 걱정거리가 그래도 조금은 줄어들었다 하는 수가 되고 금전적으로도 그렇고 막혔던 일이 앞에 벽이 이렇게 있었다면 그게 이제 허물어지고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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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아져요.
음, 음,
그래서 내가 이제 갈 수 있는 길이 생기는 보이는 그런 한 해가 되니까 걱정들 하지 마시고 또 65세, 77세 다 나쁘지 않아.
음, 음, 음,
이분들도요. 내가 걱정했던 거 한 가지씩은 다 던다 그래요.
오,
걱정했던 거? 뭐 이걸 걱정을 했어. 내가 뭐 자식 때문에 걱정했어. 그럼 또 그 걱정이 또 한 가지 풀린다.
음.
아, 내가 이 자손 때문에 걱정했어? 그럼 그 자손이 뭐 사이가 안 좋다가도 좋아져. 뭐 이런 게 좀 들어와 있고, 그래도 뭐 또 칠칠수가 또 있으니까 개띠 중에 금전의 운기는 올해 다 좋아요. 금전의 운기는 닭띠는, 아니 개띠는 너나 할 거 없이 다 좋다고 봐야 돼요.
너무 부럽다.
내가 진짜로 올해는 합이 들어서 요렇게 해서 내가 힘든 거 고비 여지까지 잘 넘어왔다. 고생 많이 했다. 자영업 하시는 분들 고생 많이 했죠. 그게 살살살살 눈 녹듯이 다 녹았어요. 이제 해가 따뜻해지고 요때서부터는 내가 원하는 대로 풀려가.
그 대신 운을 잡았을 때 얘기죠.
잡았을 때 얘기해요.
가만히 있으면 그렇게 되는 건 아닌 거잖아요.
가만히 있는다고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다시 한번 나 자신을 재정비해보는 것도 좋고 누군가 상담을 해보세요.
음. 음. 음.
너는 뭐뭐 때문에 안 된다라는 얘기를 반드시 해줄 겁니다.
음.
그러면 그 한 가지를 버리든가 뭐뭐를 고치든가 아니면 운을 받던가 운 받을 방법을 일러줄게.
음. 음. 음.
우리 애한테 부담스러우면 받을 방법을 일러줄 테니까 해. 그런 거를 얘기를 해주니까 그렇게 운을 받을 생각, 내가 잘 될 생각을 좀 하랬으면 좋겠어. 그 운을 좀 못 받고 가면 아쉽고 안타깝죠.
음.
그러니까 올해는 개띠 여러분 다들 화이팅해서 운들 받읍시다. 잘 됩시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